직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안에 크기가 같은 원 12개를 겹치지 않게 그린 후 원의 중심을 이어 직사각형 미음, 비읍, 시옷, 이응을 그렸습니다. 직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의 둘레가 직사각형 미음, 비읍, 시옷, 이응의 둘레보다 20cm 더 길 때 원의 지름은 몇 cm인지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 원의 지름이니까 원의 지름을 네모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. 그렇다면 바깥쪽에 있는 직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의 둘레에는요, 그 네모가 모두 몇 개 모여진 것과 같을까요? 네모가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4개에다가 3개, 다시 4개에다가 3개, 모두 14개가 모인 것 같죠? 따라서 네모 곱하기 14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둘레에는요, 그렇다면 원의 지름, 요 네모가 모두 몇 개만큼 모인 것과 같을까요? 확인해주면 하나, 둘, 얘네들을 합쳐서 셋, 또 하나, 둘, 3개에다가 2개에다가 3개에다가 2개, 모두 10개가 모인 것과 같죠? 따라서 네모 곱하기 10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때 바깥쪽 직사각형의 둘레가 안쪽 직사각형의 둘레보다 20cm가 더 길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결국 요 더 짧은 쪽에다가 20을 더하면 서로 같아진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. 그럼 이건 네모가 14개고 이건 네모가 10개니까 네모 14개에서 네모 10개만큼을 빼주게 되면 네모가 4개가 남게 되겠죠. 이게 20과 같은 거예요. 따라서 네모는 뭐가 될까요? 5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네모 안에 들어가는 이 수잖아요. 따라서 원의 지름은 5cm입니다. 답할 수 있겠어요?